안녕하세요. 퇴근 시간 세련되고 멋진 목소리. 다시 할게요. 안녕하세요. 퇴근 시간 세련되고 멋진 목소리 늘 듣고 다닙니다. 감사해요. 우연히 콩을 틀었다가 채널이 바뀌어서 듣고 있는데 목소리가 좋으시네요. 목소리 좋아요. 고맙습니다. 아, 저는 곧 아빠가 되는 청취자입니다. 인호진님 목소리도 좋으세요. 첫 곡 부석순 노래부터 너무 좋아서 채널 돌리다가 우와, 지금 방송하시는 분 목소리가 너무 좋아서 오프닝부터 쭉 듣고 있어요. 저는 항상 제 목소리 만족하진 않습니다만 잘 들어주시니까 그나마 버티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<laughs> 퇴근 후에 집에 가는 택시 안에서 라디오가 나오는데 목소리가 너무 좋아서 어플을 설치해서 로그인을 해봤어요. 고맙습니다. 아, 이제 오셨네요, SY님. 예, 목소리 그렇게 좋으시다니까 고맙습니다. 아, 그리고 이거 받아가세요. 커피 쿠폰입니다. 맛있게 한잔하시고요. <laughs> 아우, 목소리 진짜 좋아, 그죠? 자.